안녕 여러분들, 이민수티비의 이민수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밉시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오늘 영상은 바로바로 물고기 낚시 잡고 모든 일을 다 해볼 거예요. 일단 제가 마이크를 옆으로 치울게요. 어! 자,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키보드로 움직이는 건데요. 제가 지금 낚시한 물고기들을 팔려고 합니다. 아, 잠깐만요. 낚시할 물고기들. 제가 낚시한 물고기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안 보여. 엄청 많죠. 이 물고기들을 이제 이걸 눌러서 하면 팔게 됩니다. 와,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안 신기한 거요? 음. 그렇다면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로 재미있는 드라마를 찍어볼 건데요. 만약 이 영상이 재밌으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밤이 됐나? 밤이 됐네요. 이제 지금 미시티에서 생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팔 아파. 일단 이렇게 키보드를 움직이고요. 키보드로 모든 걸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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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음, 일단 제가 동전이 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동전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전에 벌었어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디 가는 거니? 자, 일단 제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폭죽 날리는 소리 들려요? 폭죽, 폭죽. 잠깐만요. 폭죽. 어, 저기 폭죽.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폭죽 날리는 거. 누가 날려도 모르겠지만 진짜 멋있네요. 아. 아! 가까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 정도? 되겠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어이쿠, 화면이 안 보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여러분들 이거 저 원래 낚시 잘하는데 화면 안 보여서 그런 거예요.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아! 아무래도 반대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안 보여.
제가 이제 이걸 게임을 하다 보니 재밌어서 영상을 찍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키보드가 움직이기 불편해요. 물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 자, 일단 한번 설명을 들어봐요, 여러분들. 모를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 하, 팔 아프네요. 응, 응, 뭐야, 뭐야, 승인, 승인. 자, 이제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좋은 구간이 나오는데요. 아니, 지금부터 드라마를 찍겠습니다. Let's go! 얘들아, 안녕. 안녕. 오늘 어디 갈까? 그러게. 오늘 놀러 가자. 피자 먹으러 갈래? 아니, 나 혼자 먹으러 갈게. 알겠어. 잘 가. 안녕. 야, 와, 와, 터널 가자, 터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지 않고요. 자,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이스크림 가게다. 아이스크림 가게. 가게, 가게. 아, 이 아이스크림들 맛있겠다. 저기요, 아이스크림 있나요? 아, 잠깐만요. 저도 처음 와서 모르겠는데요. 음, 맛있다. 저기요! 여긴 함부로 오면 안 돼요. 여기는 알바하는 사람만 먹을 수 있다고요. 에이, 거짓말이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이거 다 먹으면 알바를 해야 됩니다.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말도 마세요. 냠냠냠냠냠. 제가 지금 찍면서 보고 있습니다. 음, 맛있다. 아이, 진짜 그만하니까. 아이, 알겠어요. 좀만 먹고요. 음, 맛있다. 음, 절반 다 먹었는데. 아이스크림을 안 먹으면 안 돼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왜 안 먹습니까? 아이, 진짜 짜증나게 그러지 좀 마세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키보드 좀 주세요. 와, 뭐하는 짓이야! 야! 야! 어디 갔어?
음, 진짜. 어, 편지 남겨놓고 갔다. 주인의, 주인의 편지. 저기요, 다 먹었으면 좀 알바 좀 해주세요. 제가 알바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알바 좀 해주세요. 그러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이아몬드 백 개를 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뭐야! 뭐야! 내가 이 알바생 옷을 입다니야! 내가 되게 싫어하는 옷이. 내가 되게 싫어하는 옷을 입게 된다니. 에이, 되게 슬프다. 아, 뭐야. 그래도 남은 게 하나 있으니까 먹어야지. 아, 뭐야. 어, 어디로 클릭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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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음, 맛있다. 지금부터 알바를 시작합니다. 알바 십 초 동안 못하면 이제 여기는 끝입니다. 뭐야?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자, 저의 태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아, 진짜. 손님이 띵동댕, 띵동댕. 아, 안녕하세요. 손님, 무슨 아이스크림을 드, 드시겠습니까? 어, 저는 바닐라, 네, 바닐라, 딸기, 네, 딸기, 초코, 초코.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천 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민트, 바닐라, 딸기. 뭐라고요? 민트, 바닐라, 딸기. 아, 민, 민트, 바닐라, 딸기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 많이 주는 건 기분 탓인가? 아, 아, 아이스크림 두 개 만들다 보니까 피곤한데, 아, 좀 자볼까. 냠냠냠냠. 다음날 아침. 띵동댕, 띵동댕. 손님, 손님. 손님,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저기. 알바생. 아, 진짜 짜증나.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짜증나게. 아이, 저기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아니, 제가 오늘 아이스크림을 못 사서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아, 네, 무슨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초코, 초코, 초코. 다 초코예요. 아니, 딸기, 딸기, 딸기. 아, 그러면 뭐요? 그거 말고, 초코, 네. 그리고 딸기, 네, 딸기, 딸기. 야, 딸기, 딸기 올리면 안 돼! 초코, 초코, 딸기, 초코, 딸기, 딸기가 어딨냐? 먹어! 아니, 아니, 안 먹고 있으면 어떡하냐? 버리던가. 안 돼! 내 아이스크림! 네가 좋아하는 것만 먹으면 어떡해? 아닌 것도 줘야지. 아니, 초코, 초코, 야. 네. 그건 초코 초코잖아.